그 올해 사실 선수로도 참가하실 수 있었는데 이 선수 참가 안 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해설자로.
네.
해설이 더 좋아서 그러신 거예요? 아니면 아이, 아직 저분들하고 하기엔 내가 너무 젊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거.
네, 아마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기는 했어요.
예.
뭐 선수로 이제 나와라, 나오면 뽑아주겠다, 뭐 이런 분들도 계셨는데, 일단 뭐 바둑리그 감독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대회 시작 전부터 이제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 지금 뭐 바둑리그 감독도 하고 있고 그 상황에서는 선수로 뛰는 게 좀 아닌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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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피해 갔습니다.
사실 올해 대집에 아깝게 준우승 하셨지만 여기 오면 거의 최상위 일 순위 무조건 될 것 같고 일 지명이고, 그래서 이게 올해처럼 만약 오도제로 계속된다면 일 지명 분들이 좀 센 분들이 여러 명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예, 지명제로 했을 때 일 지명이 여덟 명이 그래도 얼추 비슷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다들 들으시는 분들이 솔직히 서명희님, 유창혁 사부님 빼면 다른 분들은 일 지명 맞대결을 했을 때 좀 많이 밀리잖아요.
지명, 지명제로 갔을 때요. 네.
그 두 명한테.
근데, 어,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 어, 사실 뭐, 서봉수 구단이나 유창혁 구단이나 그 두 명은 좀 확실하게 어떻게 보면 뭐 좀 랭킹도 지금 일, 이 위고 확실하게 좀 위에 있다고 보-, 보지만, 그 아래도 나름 제가 볼 때는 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나머지 뭐 여섯 분, 지금 여덟 개 팀이니까 이제 그 두 명을 제외하면 여섯 명인데, 나머지 최규병 사범, 최규병 구단, 뭐 선홍욱 구단, 김일환 구단, 김수장 구단, 뭐 김종수 구단 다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뭐 팀 전력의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지명제로 하는 게 첫 해는 제가 알기로 지명제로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맨 첫 해, 이천십육 시즌.
네.
그리고 십칠, 십팔, 십구를 오도제로 했던 것 같은데 팬들 입장은 무조건 지명제가 더 재미있거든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지-, 오래 진행하시, 이거 계속 하시지 않았나요?
아니요, 계속 하지는 않고 제가 이천십칠 년, 십육 년도에는 확실하게 안 했고요.
아, 안 하셨어요? 십육 년에.
네, 십팔 년, 십구 년 뭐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은데 이천이십 년까지.
아, 그래서 팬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것도 그렇고 원칙적으로 따지면 케이비리그나 여자리그도 원래 지명제로 해야 팬들 입장에서 무조건 더 재밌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이제 뭐 케이비 바둑리그 감독을 맡고 있으니까 조금 이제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절대 강자, 뭐 케이비리그도 절대 강자가 있고, 그 다음에 여자 리그도 절대 강자가 있고, 시니어 리그도 절대 강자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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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팀을 보유한 팀은 사실 이 지명제로 하면 너무 행복해요.
예, 행복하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지명에서 이제 조금 약하다고 생각하는 팀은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근데 이제 오더제를 하게 되면 사실
우리 일지명이 저쪽 일지명 그러면 안 만나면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일 지명이 어, 다른 팀에 비해서는 좀 약하다 그러면은 일 지명이 아니라 삼 지명한테 뭐 오더제를 해서 만약에 이제 붙일 확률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우리 팀이 전력은 좀 약하지만 그래도 기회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전력상으로 딱 볼 때 일, 이, 삼 지명이 딱 보, 일 지명이 절대 일 지명이 있고 이 지명 보통, 삼 지명 보통이면 이 팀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뭐 감독의 뭐 오더 싸움이라든지 이런 뭔가 변수가 있게 하려면,
승부의 변수를 주려면.
네, 그러면은 이제 오더제가 맞는 거고, 그다음에 정말 뭐 강한 사람은 강한 사람들끼리만 둬야 된다, 뭐 이런 정말 나는 최고의 바둑을 보고 싶다 이러면 이제 지명제가 맞는 건데, 그거는 이제 좀 팀들마다 좀 사정도 다를 것 같고요.
예. 예.
그거는 어느 게 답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케이비리그 감독 굉장히 오래 하셨잖아요. 팀을 많이 또 바꾸시기도 여러 번 바꾸셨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는 바둑 팬들 입장에서는 언젠가는 바둑도 이제 프로야구 따지면 구단제, 이제 기단제라고 하죠.
네.
그런 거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어, 그렇게 가면 가장 좋죠.
예,
근데 지금 바둑계 시장 자체가 그만큼 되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구단제를 한다면은 뭐 강한 선수에게는 더 많은 돈을 주고 계약을 하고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여덟 개 팀, 매년 여덟 개 팀 이렇게 맞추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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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사실 뭐 그런 상황에서 구단제를 한다? 이거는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사실 저는 구단제로 가는 거는 정말 대찬성이에요. 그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현실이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좀 안타까운 겁니다.
그런 거에 대한 대안으로 혹시 기단제를 하는 팀에는 입단제를 한두 명 정도는 줄 수도 있다. 그런 거는 혹시 좀 변칙적인 의견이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니네가 기단을 팀을 운영하면 프로 입단권도 니네 팀에서 뽑는 선수로 할 거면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일 년에 한 명씩 프로를 아예 시킬 자격도 주겠다.
근데 그거는 저는 좀 반대인 게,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돈을 주고 사는 거잖아요.
예. 아, 프로 라이센스를.
프로라는 거를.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구단을 하고 있는 팀에서 어 그러면은 제가 그 팀 감독을 맡고 있는데 김 감독이 그러면은 선수 두 명은 그냥 우리가 그 할 수 있으니까 아무나 데리고 오시오.
예.
그러면은 바둑이 약하든지 하는 선수들을 뭐 특별 그 입학시키는 거하고 <laughs> 비슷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반대예요.
그건 확실히 그런 거가 방지될 수 있는 어떤 확실한 방법이 없다면 불가능하다는 얘기네요.
근데 그렇다면 뭐 도장 사범들, 도장 원장 입장에서는 그 하는 순간에 그냥 두 명을 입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사실은 뭐 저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되네. 예. 바둑 팬이라는 사람들이 사실 우리나라 바둑 팬도 그렇고 다 전체적으로 연령대가 높잖아요.
네.
높다 보니까 사실 그래도 시니어리그 선수분들은 그래도 웬만하면 다 알아요. 그 어느 정도 두시는 분들 이름 들어보면 어 저분 옛날에 내가 좋아했었지 이랬는데 신예 기사들은 잘 모르니까 내용은 둘째치고 방송을 볼 때 시니어리그 바둑이 더 좋은 점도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바둑, 올드 바둑 팬들한테.
네.
골프도 원래 옛날 육십 대 분들만 따로 한 대회가 있는 것처럼 시니어리그의 장점이 있는데 더 잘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
네.
그러니까 팬들한테 인기 있게 하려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것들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방송 시간이 사실 뭐 열 시에 시작하는 거는 너무 좀 이른 것 같고요.
예. 예.
사실 시간대가 아주 중요해요, 방송은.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케이비리그는 저녁에 하고, 여자리그도 저녁에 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저녁 때 하게 되면은 당연히 뭐 시청률이나 이런 부분은 더 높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바둑을 시청하는 시청자들도 시간대가 아침 열 시는 사실 좀 시청률이 좀 안 나오는 시간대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녁 시간대나 오후 시간대로 하면은 그런 부분은 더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뭐 시니어리그 저는 시니어 리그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 지금 케이비리그나 이런 바둑을 보면 이 선수들은 단순데도 아홉에 두거든요.
예. 그렇죠.
좀 지루해 사실.
맞아요.
저 뭐 프로 기사지만 제가 봐도 어? 저 단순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리고 선수들이 이제 좀 바둑이 스포츠로 변하면서 예전에 예나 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없어졌어요. 이십 집 불리하다, 삼십 집 불리하다 그러면은 항복이라는 게 있거든요. 졌습니다. 패배를 인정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어요. 정말 다 찔러봐요. 근데 그거는 스포츠로 가면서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부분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뭐 이야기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중국 리그를 갔을 때 제가 실제 경험한 부분인데 다 죽었어요, 상대방이.
예.
근데 끝까지 둬요. 거의 뭐 공배 남기고 던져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그 정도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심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중국에서는 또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 스포츠 정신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다.
예. 중국 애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한국도 지금 그렇게 닮아가고 있어요.
예.
근데 그게 맞는지는 사실 저는 좀 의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른 젊은 기사들이 이제 두는 바둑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좀 어, 인간적인 면이 없다. 그리고 아홉에 두고 뭐 이런 부분은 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시청자를 볼 때는 너무 좀 지루한 부분이 있고, 한 번 우세하면은 거의 그 우세를 끝까지 지켜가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스포츠는 뭐 예를 들어서 한 팀이 축구에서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 팀이 끝까지 일 대 영으로 이기면 재미없잖아요. 일 대 일 되고 이 대 일 되고 뭐 역전도 되고 야구도 뭐 칠 대 영에서 구 대 칠이 되고 뭐 이런 좀 변화도 있고 해야 되거든요. 시니어 리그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있어요. 그러니까 팬들이 볼 때, 어? 지금 저 바둑 흑이 우세하네? 근데 조금 뭐 화장실 갔다 왔더니 백이 우세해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이런 반전이 있고 그러면 더 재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시니어 리그 상당히 더 재밌게 지금 제가 뭐 방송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런 거 아니래도 내용 자체도 좀 재밌게 보는 편입니다.
세 판을 동시에 진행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사장되는 게 사실 두 판, 주장 위주로만 하니까 이 장, 삼 장판이 거의 사장되잖아요.
지금, 지금 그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뭐 방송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몇 판, 뭐 한 판, 두 판, 세 판씩 이렇게 나눠서 할 수는 없는 거고요.
예. 예.
그 후반 이제 지금 정기리그니까 이제 후기리그로 가면 사실 그때부터는 이제 오더제가 되는데, 오더제가 되면은 이제 꼭 일지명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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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밌는 대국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음, 지금은 뭐 지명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그게 나중에 오더제가 되면은 꼭 한 판이 아니라 뭐 두 판, 근데 세 판까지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시청자분들도 이제 보실 때 너무 그렇고요.
예, 그건 어지럽고.
네, 바둑을 그 화면을 이제 두 개씩 이렇게 띄워서 보여드리는 적도 있기는 한데, 그것도 좀 뭐 집중도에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음, 이제 다 시니어리그 말고 다른 얘기 좀 여기까지 물어- 여쭤볼게요. 왕년에 제일 인기 있었던 프로그램 영환도사를 이겨라 오래 하셨잖아요.
네.
저도 출연을 했었는데 <laughs> 그 프로그램 굉장히 재미있었는데 요즘 그 비슷한 컨셉으로 이제 바둑티비에서 뭐 승단장 뭐 이런 것도 하곤 하는데 사실 그때만큼 재밌는 것 같진 좀 않아요. 제 개인적인 취향인지 몰라도 그런 거 다시 해볼 생각은 없어요.
근데 뭐 기회가 된다면은 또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스스로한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보다 바둑이 많이 줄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겸손한 이야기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제가 볼 때는 한 선 이상은 확실하게 준 것 같아요, 그때보다는.
예, 예,
그러니까 줄었다는 게 예전에는 수를 딱 보면은 그 수에 좀 실수라든지,
예,
만약에 이제 뭐 한 수를 두면 그 주위에 한 열 가지 수가 있다면은 열 가지 수를 보는데 그렇게 뭐 큰 실수나 이런 건 없어요.
음,
제가 못 본 수는 있어도 본 거에 대한 실수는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는 두고 난 다음에 어? 저런 수가 있네? 이런 수가 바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선 이상 줄었기 때문에 글쎄요, 그때만큼 그런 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예, 예,
근데 지금 아마 그 바둑, 그때 그 프로그램이 인기가 있었던 거는 일단 시간이 짧았고 뭐 그런 부분도 아마 상당히 좀 작용을 했을 것 같아요.
예. 그치. 그러니까 그 당시 그때 인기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접바둑을 워낙 잘 접으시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마추어한테, 아마추어 바둑 팬들이 아니 좀 상수한테 이기려면 내가 바둑을 늘려면 뭘 좀 공부를 해야 될까? 이런 어드바이스를 해주신다면.
근데 그거는 사실 답은 나와 있어요. <laughs> 상수한테 이기려면은 실수하지 말고 <laughs> 그러면은 이제 이기는 건데, 어, 근데 일단 바둑에 뭐 모든 기사들이 그 이야기 많이 할 거예요. 바둑의 이제 기본은 수읽기다. 그러니까 뭐 사활을 많이 풀어라. 뭐 이런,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사실 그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 지금 급수에서 한 급 늘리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것도 위로 갈수록 그 한 점을 늘린다는 것은 이제 굉장히 어려운 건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생각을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팁이 있죠. 뭐 형세 판단 잘하고, 그다음에 꼭 특히 이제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한 점 이걸 못 버려요.
음.
근데 버릴 줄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패석인지 요석인지 알아야 되고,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워낙 많기 때문에요. 어, 바둑도 그 내용에 따라서 빈 삼각도 둬야 되고 빈 삼각 두지 말라 뭐 이런 이야기도 있듯이 그 내용에 따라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뭐 기본은 수읽기를 늘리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수읽기를 늘린다는 건 역시 사활 공부.
그렇죠.
사활 공부를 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머릿속으로 문제를 보고 머릿속으로 다 풀어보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손에 뭐 바둑판에 이렇게 손에 놔보고 뭐 이런 거는 소용이 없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예 사활 문제 답을 다 외워버리는 분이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도움이 되기는 해요.
예.
근데 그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이제 답을 알고 있으니까 할 수는 있는데, 새로운 모양이 나왔을 때는 뭔가 이제 풀어나가는 힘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답을 외우고 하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푸는 게, 본인이 수읽기를 해서 계속 풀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사활보다는 조금 쉽더라도 계속 이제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뭐 이제 사실은 다른 시니어 감독님들은 한 칠십 대신 분들도 많아서 음. 건강 어떻게 이런 얘기 하는데, 이 쉬운 약간 넘어서 그래도 사실 오십 대도 건강 신경 써야 되잖아요. 어떻게 건강 관리라든가 이런 거.
전혀 뭐 신경을 안 쓰고 있고요. <laughs> 그냥 또 이십 대 때는 운동 뭐 축구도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삼십 대 이후부터는 뭔가 운동이라고 생각한 거 별로 뭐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약주 좋아하시고 약 잘 하시잖아요.
그냥
요즘도 그냥
어, 요즘 그냥 한 사십 대부터는 그냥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술도 뭐 기회 있으면 먹고, 운동이라는 건 거의 안 하고 있고, <laughs> 그냥 그때 사십 대부터는 거의 똑같은 생활을 매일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인사말.
음,
근황 올림픽 같은 거거든요.
어, 일단 뭐 바둑 자체를 많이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음, 앞으로 이제 뭐 바둑 리그도 이제 시작할 거고, 또 올해도 아마 좀 감독을 할 것 같아요. 지난해 맡았던 그 킥스팀 감독을 할 것 같고, 어, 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뭐 시니어 리그, 여자 리그, 모든 바둑 대회 그런 걸 이제 많이 봐주시고, 바둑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사실 뭐 야외 활동도 어렵고, 뭐 대국하는 것도 상당히 좀 부담스럽고 한데, 그래도 뭐 인터넷이나 이런 좋은 뭐 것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을 통해서라도 바둑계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